수요일 아침 반찬 시간입니다. 우리 이웃들과 다양한 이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오늘은 서울광장 집회 허용 찬반 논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도 서울광장에는 매일 많은 행사와 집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너무 많은 집회로 인한 소음 발생, 그리고 교통방해로 인한 주변 상인들의 민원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회의 자유는 엄연히 법에 명시된 국민의 권리이자 또 의사표현의 방법인데요. 서울광장 집회 허용을 두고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얘기 나눠줄 두 분 모셨습니다. 자, 오랜만에 함께하는 조은형 국장 오셨고요.
네.
그리고 구태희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서울광장 굉장히 상징적인 곳이죠. 여기 뭐 대한문 앞에 3.1운동이 일어난 곳이기도 하고 2002년에는 월드컵 응원전, 그 전에는 뭐 민주화의 상징과 같은 광장이었고 2008년에 광우병 촛불 집회까지 많은 집회들 지금도 계속해서 뭐 세월호 그 유가족들이 거기서 또 어떤 뭐 집회 같은 것을 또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런 집회들 혹시 참여를 하시거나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분?
네, 그쵸. 뭐 참여하기도 했고, 뭐 자주는 아니지만요. 예.
네.
그리고 뭐 그 축제에도, 그러니까 집회에도 참여한 적이 있고, 또 축제에도 직접 이렇게 참여해 본 적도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꼭 참여하진 않더라도 지나가다 보면 늘 뭔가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싹 들여다보고, 그다음에 뭐 재밌는 공연 하나 보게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집회가 벌어지면 어떤 이슈로 그러나 하고 이렇게
음. 음.
음.
좀 관심 있게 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한 또 기억도 남다르실 것 같은데 구태희 씨는 여기에 대한 뭐 서울광장의 기억 어떤 것들 가지고 계세요?
네. 제가 2002년도였던 것 같아요.
음.
그 효순이 미선이 그 미군이 이제 장갑차로 여중생을 어떻게 사고가 났었던 이제 그 당시에 처음 제가 서울 광장에서 집회를 했었는데요.
아, 네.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집회 현장 있으면 나다니고 최근엔 세월호 관련해서 가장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음.
시청 광장 하면 사실은 이제 그런 집회 또는 문화재 이런 것들의 기억이고, 요즘 들어서 또 한 가지 조금 달라진 거는 겨울마다 아이스링크장을 <laughs>
예.
네.
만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가족 단위로 이렇게 광장에 나와서 노는 것들 되게 뭔가 가족적인 분위기와 이 느낌들이
네.
음.
있어서 기분이 되게 좋을 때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이 서울 광장에서 축제 같은 것도 많이 있긴 한데 오늘 주제는 또 집회 허용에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음. 예.
서울 광장에 사실 집회뿐 아니라 공연도 많긴 한데 혹시 뭐 공연 이런 데도 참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공연에 나가서 뭔가를 하면 참 좋겠는데 <laughs> 공연을 해본 적은 없고요. 축제에는 이제 뭐 라디오 부스로 참여해서 생방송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아,
사실 저희가 이제 마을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팟캐스트라서 다 녹음을 해서 트는데요.
네. 네.
예.
거기선 직접 신청곡 받아서 즉석에서 하는데
어우.
아.
정말 재밌더라고요.
예.
네, 생방송의 재미를 알게 됐습니다. 예, 거기서.
어, 구태희 씨는 뭐 그런 게 있나요?
아. 말, 예.
네, 저도 직접 한 적은 없고요. 그 여러 가지 축제들이 있잖아요. 청소년들도 매달 한 번씩 시청 광장에 축제를 해요.
예.
아.
문화존 같은 것들을 하는데 그럴 때 부스에 이제 참여하고 직접 구경하기도 하고 사실 이제 가서 주로 정보를 얻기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하는데요.
음. 음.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김치 축제를 지나가다 우연치 않게 <laughs> 본 적, 김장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아, 예, 예.
그런 것들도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곧 또, 예, 시작할 때가 되는데, 그때는 정말 서울광장이 빨갛게 물들고,
네. 네. 네.
음.
다 장갑 하나씩 끼시고.
예, 김치로, <laughs> 예, 사랑의 김치 행사도 하고요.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서울광장에서 집회를 하는데, 진보단체, 보수단체 각각 구역을 정해가지고 나눠서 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 보면서 지나가면서 이제 그분들 주장을 들으면서 시민들이 그 서울광장을 이용하기도 하는데, 주변 상인들 피해는 물론 서울시청의 민원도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해요. 이런 집회와 관련해서 서울광장의 집회 허용 혹시 찬성을 하시는지 반대를 하시는지 어떤 입장이신가요, 두 분?
광장에서의 집회는 법에서 보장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허용이 돼야 된다는 입장이에요.
음.
근데 다만 이제 한 취향을 갖고 있는 한 개인으로서 <laughs> 이렇게 볼 때 때로는 이제 저와 반대되는 주장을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는 거를 볼
예.
네.
예.
때 굉장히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예.
음.
그건 아마 모든 사람이 인지상정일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오늘 논의에 앞서서 꼭 하고 싶었는데, 우리가 나와는 다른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주장을 볼 때 마음속에서 불편함이 일어나는 거를 잘 소화하지 못할 때 지금 오늘 하는 논의도 사실 쓸모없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특히나 우리 사회는 이제 워낙 그 보수와 진보에 대한 그 갈등이 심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속으로 이제 밖으로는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암묵적으로 이게 보수에게 유리하냐 진보에게 유리하냐를 항상 생각하며 이제 이 편을 가르는 사고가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음. <laughs>
그래서 모든 논의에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근데 저는 이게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나와 다른 그 입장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품고 인정하는 힘을 키우지 않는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자성하는 심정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집회의 자유는 철저하게 보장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다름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노출되고 그거를 이제 접하는 기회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예.
자, 구태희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저희 헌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헌법이 최고의 상위 법인데요.
네.
그 21조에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민주주의라는 게 사실 어떤 그런 다원주의, 그리고 다양한 의견들의 표출이 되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는 당연히 집회하는 거 찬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그걸 방해하거나 또는 요즘 야간 집회니 소음 관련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 자체가 이미 헌법을 무시하는 저는 처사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걸 봤을 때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아.
음.
그리고 가끔씩 도리어 경찰들이 법을 어기는 <laughs> 경우를 볼 때면 좀 답답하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음. 예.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보면요. 두 분은 일단 규제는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계신데 그럼 어떠한 경우든 집회는 허용 가능하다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 전혀 제재할 필요가 없다고 보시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조은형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냥 이렇게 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요. 제가 기사들도 뭐 읽고 이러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우리가 또 판단할 때 또 이게 진보에 유리하냐 보수에 유리하냐는 생각을 저 자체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네.
아.
그거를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봤을 때 예를 들면 그 시청 로비에서 불법 점거해서 며칠씩 농성을 하는데 그게 너무나 본인의 생존에 중요하고 이제 절박해서 그러시는 경우도 있겠지요.
네.
그렇지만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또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근데 그게 지속된다고 했을 때 일단은 공무원들의 업무도 방해될 뿐만 아니라 또 민원인들로 온 일반 시민들도 굉장한
그렇죠.
음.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불법 점거에 대해서는 좀 제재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구태희 씨는요?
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집회든 허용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이제 집회가 가열되어 가지고 어떤 인명의 피해가 발생하거나 어떤 심각한 이제 물품의 피해가 그런 게 발생할 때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근데 보통 저희가 집회하는 사람들이 일부러 부수려고 또는 때리려고 하진 않거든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경찰들이 막고 경찰들이 도리어 진압을 하면서 사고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저희 동네에 있었던 일인데요. 이 장애인들이 구청장을 만나러 가겠다.
예.
그래서 어떤 면담 질의서를 들고 가는데 아예 막는 거예요. 처음부터. 구청 문을 다 그냥 셔터를 내리고 다 막는 거예요. 평일인데. 그러니까 그분들은 가만히 있지 못하시는 거죠. 들어 누우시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건데 그런 걸 봤을 때 좀 소통의 방법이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
음.
무조건 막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습니다.
음. 예. 지금 뭐 경찰의 진압에 대해서도 좀 답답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경찰에서 어떤 뭐 교통소통에 방해가 된다 혹은 소음으로 인해서 규제를 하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 집회를 막는 행위들이 있습니다. 이런 그 집회 금지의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정당성을 가질 수 있는가 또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조은형 씨는 어떻게 보시나요?
글쎄요, 이제 겉으로 보이는 예를 들면 이제 교통 소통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제 소음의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그거 자체를 굉장히 상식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또 납득할 수 있는 일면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음.
네.
그래서 그거는 충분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중요한 것은 그 저변에 깔려있는 사람들의 경찰에 대한 불신.
음.
그게 그러니까 이 제재가 이제 진짜 이제 시민들의 이제 교통의 그 소통에
네.
음.
대한 것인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형평성에 대한 의심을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는 거와 그게 굉장히
그럴 수 있죠.
예.
좀 중요하게 다뤄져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구태희 씨도 또 하실 말씀 있죠?
아마 저는 그런 계기가 많아서 좀 많이 화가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음.
집회 현장을 다니다 보면 저는 가고 싶은데 인도를 저는 가고 있어요. 근데 경찰들이 막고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인도를 피해서 어쩔 수 없이 차도를 내려가게 되고, 그럼 차도를 내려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교통 방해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네.
사실은 그 2013년도에 덕수궁 앞에서 이제 쌍용 자동차 분들이 정리해고 관련해서 희생자 분향소를 세웠었어요.
예.
근데 남대문 경찰서는 이 교통방해나 이런 것들로 집회를 금지한다라고 하셨고, 근데 이제 민변에서 활동하시는 권영국 변호사께서 소송을 걸었어요.
네.
예.
근데 결국은 이제 판결문에서는 이 집회는 정당한 것이다, 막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허용하라라는 판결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과연 진짜 경찰이 말하는 그 교통방해나 소음의 문제가 심각한 것인지, 도리어 경찰들이 더 차벽을 세워서 차가 <laughs> 막히는 건 아닌지, 저는 시청 다닐 때 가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경찰차가 더 많이 있어요, 집회 인원들보다. 그래서 경찰만 없어도 차가 안 막힐 텐데 <laughs> 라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네.
예.
사실 이 구태희 씨 말처럼 한편에서는 이 폭력 집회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 이 경찰의 강경 진압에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음.
경찰이 무리해서 이 통행을 금지하고 폭력을 유발하고 있다 이런 목소리인데요. 폭력 진압이 먼저냐 아니면 폭력 시위가 먼저냐 이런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조은형 씨는?
글쎄, 저는 이제 경험적인 걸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 답변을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뭐 일부 폭력을 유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거는 저는 못 봤지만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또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거를 그대로 이야기하자니 언론도 충분히 왜곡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경험적으로 봤을 때 제가 이제 뭐 자주는 못했지만 집회에 참여했거나 아니면 이제 지인들이 뭐 그런 중요하다고 생각될 때 그냥 그 일반 시민으로서 이거는 아니잖아라고 생각하며 나가는 사람들이, 제 주변 사람들은 특별히 일상적으로 어떤 그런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땐 경찰의 강경 진압이 우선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증언들을 많이 들었어요.
예.
<laughs>
<laughs> 그럼 구태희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집회를 나올 때 나 무조건 싸워야지, 나 이 사람 때릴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laughs> 나온 사람은 없거든요.
네.
그냥 뭐 예를 들어 세월호 문화제를 나가면 정말 그 세월호 희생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위로하는 마음에 이렇게 나가는 건데, 나가서 막고 도리어 저희를 방해를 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화가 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실 저는 경찰이 먼저 그런 것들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2014년도 5월 29일부터 6월 7일 날 이 한국 인권 실태를 조사한 마거릿 세가자라는 유엔 인권 그 옹호 특별 보고관이 있습니다.
네.
음.
그분께서 이 경찰이 도리어 평화로운 촛불 집회나 이런 것들을 더 막고 있고 과다한 공권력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이제 이 보고서를 발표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예.
사실 저희 최근에 집회 나가보시면 예전 뭐 90년대나 2000년대 초반처럼 뭐 화염병 또는 뭐 쇠파이프 이런 거 보기 힘들거든요.
음.
가족 단위로 유모차 끌고 <laughs> 나오신 분도 많고. 근데 또 막 싸우다 보면 주변에서 막 말리세요. 아, 평화적으로 해야 된다고, 싸우지 마시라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졌는데,
맞아요. 예.
네.
도리어 저는 최근에 집회를 보면서 경찰들의 진압이 더 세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캡사이신을 넣은 물대포라든지 사실 곤봉이나 이런 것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경찰의 진압이 더 시위대를 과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여기 한쪽에다가 경찰 한 분 모시고 해명할 기회를 드려야 될
아, 그러게요.
아, 그러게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네.
<laughs>
근데 뭐 서로 간의 입장 차이가 있는 거니까 분명히 반대편에서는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음, 네.
경찰의 진압, 이 형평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형평성 문제 있다고 보시는지 없다고 보시는지요?
대다수의 시민들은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아무래도 그 경찰이 진압을 하는 그 시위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네.
음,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기사에서도 항상 그 집회 인원에 대한 보고가 주최 측 추산과
네.
맞아요.
네,
경찰 추산이
<laughs>
다릅니다. 많이.
상이하게 차이가 나는데
네.
<laughs>
그 집회의 성격에 따라서 그 격차가 더 크게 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런 것들 보면서 입장 차이가 이런 부분에서도 날 수 있구나라는 생각도 하는데 구태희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4월 18일 날 이 세월호 일주기 추모제가 있었죠.
예.
근데 그때 이제 육중 차벽이 만들어졌어요. 광화문 일대를 해서.
음.
전 그런 광경은 처음 봤던 것 같아요. 이 차벽으로 이 온 도시를 막는, 예, 육중에 이건 처음 봤었는데, 근데 사실 그때 집회 끝나고 나서 그런 문건들이 발견됐어요.
네.
경찰이 흘리고 간 문건들에 이미 사전에 이 불법 집회고 종북 세력들을 찾아서 이렇게 처벌해야 된다라는 문건들이 발견됐고, 거기에 이제 상세하게 계획이 이미 되어 있었던 거죠.
음. 음. 예.
차벽으로 어떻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막고 어떻게 몰이를 하고, 그런 걸 봤을 때 이미 경찰은 일반 선량한 시민들이 아니라 세월호 추모 문화재가 아니라 이 문제가 있는 불온한 시민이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이미 집회를 방해하거나 또는 진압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예.
네.
실제로 2011년 6월에 헌법재판소에서 사실 경찰이 차벽으로 이렇게 막는 거는 위헌이라는 판결이 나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끊임없이 그것들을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물론 이 불법적인 폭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건 처벌을 해야 되겠죠.
네.
근데 경찰이 불법을 계속 저지르고 있는 거, 이건 진짜 말 그대로 형평성에서 정말 말이 안 되는 문제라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또 하나의 문제가 또 소음이잖아요.
음.
일정 소음 이상이 되면 집회를 금지할 수가 있는데요. 소음으로 인해서 인근 상인들의 또 피해가 심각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따라서 최근 경찰에서는 일정 기준 넘어서는 소음에 대해서 규제를 하겠다 이런 또 방침을 내리기도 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조은형 씨?
저는 개인적으로 소음을 잘 못 견뎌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 소음 문제에 대해서는 되게 섬세하게 다뤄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제 지속적으로 소음이 이제 발생할 때는 견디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소음에 대한 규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런데 문제는 계속 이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저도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속상한 생각이 드는데 사람들이 그런 규제 기준을 정했을 때 경찰이 이거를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결론이 나오도록 왜곡해서 측정을 한다든지 이런
네. 음. 음.
예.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 정말 이제 경찰을 못 믿는 이런 상황이 정말 좀 안타까운 상황이긴 한데 이런 사회일수록 더더군다나 이 기준을 만들 때는 더 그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의논하고 이게 공정하게 이렇게 적용될 수 있는 기준들을 생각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예.
예.
음.
네, 맞아요. 그런 공청회 진짜 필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음.
<laughs>
사실 경찰이 어떤 거를 집행을 할 때 전혀 그런 공청이 열지 않거든요.
예.
네.
저는 이제 경찰이 얘기하는 것 중에 좀 논란의 여지가 있다 생각하는데, 우선은 이게 집회인지 또는 뭐 공연이나 문화재인지
음.
음.
이 자의적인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잖아요. 또 하나는 지금 경찰이 얘기하는 소음 기준 측정은 이 확성기에서 측정하는 게 아니라 뭐 피해 지역으로부터 또는 멀리 떨어진
음.
네.
곳으로부터 측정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거리가 뭐 자의적으로 나는 100m, 누군가는 뭐 200m 이렇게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다고
예. 음. 음.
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고민을 해야 되고 같이 논의를 많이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예를 들면 일본 같은 경우에 그 뭐 hate speech도 있고 여러 가지 집회 문화들이 있는데,
음.
네.
그럴 때 보면은 차에서 크게 확성기로 막 지나가면서 방송을 한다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그냥 물론 이제 일본의 어떤 질서라는 측면이 있긴 하겠지만 크게 뭐 제재를 하거나 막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네.
음.
지난주에 일본이 헌법 수호한다고, 평화헌법 수호한다고 12만 명이 국회 앞에 모였는데 뭐 그렇게 크게 외쳤지만 우리나라처럼 물대포를 쏘거나 <laughs> 그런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네, 그런 게 좀 논의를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공론화가 좀 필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요번에 최근에 또 논란이 있었던 서울광장의 동성애 축제와 관련해서 이 동성애 축제를 열려고 하는 곳에 반대되는 집단이 와서 시위를 하고 그걸 점거를 한 다음에 축제를 방해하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 게, 그러면 집회를 신고제로 할 것이냐, 지금은 이제 신고제니까 누구나 신고하면 그 위치를 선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음.
그러면 허가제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 분은 신고제하고 허가제 둘 중에 어떤 게 더 이 성격에 맞는다고 보시는지요?
저도 그 퀴어 축제에 대한 그 기사를 봤거든요.
예.
그거 보면서 이제 아, 우리 사회의 그 현주소가 이렇구나라고 생각한 게 이제 찬성하시는 분들하고 반대하시는 분들 사이에 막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서 막 소요 사태까지 일어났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음. 네.
예.
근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허가제로 한다든지 어떤 제재를 가한다고 해서 이런 문제가 우리의 이런 문제가 해결될까라는 생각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네.
그럴 수 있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오히려 그러니까 원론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이 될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이제 대화의 경험이 더 쌓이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사람들이 눈살 찌푸리는 반응들이나 이런 것들의 경험이 쌓여서 그 자기 경험이 쌓여서 그 성숙한 문화로 나갈 수 있다라는 걸 믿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뭐 허가제로 이제 전환해서 더 규제를 높이는 형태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더 성숙한 집회 방식을 열 수 있을지에 대한 뭐 공론회장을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를 고민하시는 게 오히려 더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런 공론회장에 장기 집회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단골로 <laughs> 집회를 하시는 분들 꼭 초대해가지고 또 이야기도 듣고 이제 시민들의 의견도 듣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실 신고제나 허가제는 글쎄요, 경찰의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예를 들어 한국은 신고제지만 집회를 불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예.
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허가제거든요. 근데 전혀 불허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 결국은 그 판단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헌법 21조 2항 보시면 그런 집회나 뭐 결사와 관련해서 허가는 인정되지 않는다로 이미 나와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 쉽게 얘기하면 즉 이제 허가제를 금지하고 있는 거죠, 이미.
예. 음.
근데 신고제와 허가제를 논의한다? 뭐 헌법을 이제 그럼 제외시키고 이미 뭐 하위법으로 다시 좀 조정한다는 얘기인데 이 모순이지 않을까?
음.
그럼 헌법을 바꿔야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음. 예.
네.
그래서 이 논란은 조금 이미 얘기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기도 합니다, 저는.
네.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집회로 인해서 사실 다치는 경우도 많고요. 또 집회 후에는 소모적인 소송에 휘말리는 경우도 많기도 한데요.
음.
아까 조은형 씨께서 성숙한 집회 문화를 서로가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기회도 될 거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런 성숙한 집회 문화를 위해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조은형 씨?
저는 이제 사회에 어떤 거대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몇백 명, 몇천 명 <laughs> 이렇게 몇몇 명 모일 때 사실 그분들의 생각이 동일하다고는 절대 생각할 수 없거든요. 다들 그냥 아마 그렇게 많이 모일 때는 이거는 분명 아니다 라는 그 정도의 이제 동의하에 같이 이제 뜻을
음.
네.
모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좀 조밀한 어떤 소통의 구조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좀 조밀하게 더 자기의 의견을 정교하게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그래야지 그냥 그 단순하게 이제 좀 소모적인 갈등이나 반대나 뭐 이런 거를 넘어서서 대안을 만들 수 있는 그 상태로 넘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런데 제가 좀 이제 집회를 할 때 가끔씩 이렇게 지나가다가도 이제 오싹할 때가 있어요.
예. 어떨 때요?
이제 막 언어가 굉장히 폭력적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공격적이라든지, 그러니까 상대방을 거의 이제 그 사탄의 <laughs> 세력인
음.
네.
것처럼 막 이렇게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laughs>
예.
가끔씩이요. 그러면 그럴 때는 그 말 자체로 사람들이 되게 오그라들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라 그 괴롭습니다.
음. 음.
그래서 물론 본인은 그렇게 답답해서 그러겠지만 그게 오히려 사람들에게는 그 반감을 일으키고 공감을 할 수 없게 하기 때문에 이제 합리적인 자기의 생각이 더 합리적이라는 것을 이제 설득하는 형태로 이야기가 진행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이야기도 이제 이런 대화들을 통해서 풀어낼 문제지 어떤 규제를 통해서 풀어낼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네.
그렇죠.
음.
구태희 씨 마지막으로.
네, 요즘 저희 사회가 소통은 잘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사실 정치권은 반대와 반대만을 하는 거고, 언론을 보더라도 뭔가 여러 가지 얘기들이나 사실적인 팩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예능이나 또는 자극적인 것에 좀 많이 치우쳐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laughs> 네.
사실 집회만 두고 본다면 집회가 일어나고 하는 그런 것들 자체는 되게 소통을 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도리어 그런 의사표현이나 표출들이 자유로워야 더 우리가 민주주의로 가는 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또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공론화돼서 같이 얘기 나누고 또 그거에 대해 토론하고 토의하고 이런 것들이 좀 많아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네.
음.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어쨌든 우리나라의 토론 문화가 자유로운 거 아닌가를 좀 많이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수요일 아침 반찬 서울광장의 집회 허용을 할 것이냐 아니면 불허할 것이냐를 놓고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시간을 같이 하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소통이 중요하고 소통이 필요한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분과 말씀 잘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